기도로 만난 사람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 짝이라 믿었는데 왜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마음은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모든 게 평안해 보였습니다. 기도의 응답 같았고 심지어 주변 사람들도 축복이라 말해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관계 안에서 계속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다툼이 잦아지고 신앙적인 대화는 사라졌고 마음속에는 이상한 무게감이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관계라면 왜 이렇게까지 무너지는 걸까요? 사실 이 질문 속에 깊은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루이스는 관계의 본질보다 감정의 표면을 신앙으로 포장할 때 스스로 속기 쉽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혹시 당신의 감정을 하나님의 응답이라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의 기도가 진심이었다 해도 응답이라고 여긴 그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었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이 어떤 길은 막으시고 어떤 길은 열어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열림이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은 아닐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관계에서는 이 점이 더 중요해집니다. 아무리 기도했고 마음이 뜨거웠고 믿음이 있었다 해도 그 사람과의 만남이 정말 영적으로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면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응답처럼 보였던 것이 착각이었다는 걸 깨닫는 것은 당신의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돌아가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진짜 믿음은 감정적 몰입이 아니라 이성적 분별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뜨겁게 기도하고 눈물로 결정을 내렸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관계가 깊어질수록 오히려 당신 자신이 부서지고 있다면 그 십자가가 하나님이 지우신 것인지 아니면 당신 스스로 감정으로 짊어진 짐은 아닌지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억지로 무너지게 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짜 하나님이 허락하신 관계는 어려움 속에서도 내면에 평안을 줍니다. 반대로 그럴듯해 보이지만 계속 당신을 소진시키는 관계라면 그것은 응답이 아니라 미혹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기도 중에 받은 마음이 정확히 무엇이었는지 되짚어 보십시오. 상대가 너무 따뜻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믿음 있는 것처럼 보여서 마음이 끌렸다면 그 끌림이 하나님의 뜻이라 착각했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평안보다는 불안과 긴장이 반복된다면 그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다면 지금 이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루이스는 우리가 스스로 원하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할 때 가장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진짜 신앙의 길은 자신을 내려놓는 데에서 시작된다고 그는 강조합니다. 당신은 지금 그 사람을 통해 무엇을 얻고 싶었습니까? 안정감입니까? 위로입니까? 아니면 외로움의 해소입니까? 만약 하나님이 아닌 다른 필요로 그 사람을 선택했다면, 그리고 그 선택을 신앙으로 포장했다면 지금의 무너짐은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된 것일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는 하나님 뜻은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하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 온전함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정직하게 응답의 정체를 점검하십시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예배도 같이 드리고 말씀도 함께 나눴어요. 그런데 점점 이상하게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요. 갈등이 깊어지는데도 이상하게 헤어지질 못하겠어요. 당신도 혹시 그런 상황에 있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기도했고 만남 이후에도 신앙의 외형은 유지되고 있기에 쉽게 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루이스는 외형이 아니라 그 관계 안에서 작동하는 본질을 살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겉모습이 아무리 신앙적으로 보여도 그 안에 자리 잡은 감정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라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루이스는 관계 안에서 신앙의 이름을 빌린 자기 욕망의 정당화를 가장 경계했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과 계속 갈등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관계니까 버티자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생각이 신앙이 아니라 미련일 수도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집이 둘로 나뉘면 무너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의 내면이 분열되고 있다면 이미 관계는 깨어지고 있는 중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내가 좀 더 참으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회복하십니다. 하지만 그 회복은 언제나 진실 위에서만 작동합니다. 스스로를 속이는 상태에선 회복도 없습니다. 자신의 기도를 돌아보십시오. 당신은 언제부터 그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졌다고 느끼셨습니까? 그럼에도 왜 기도할 때마다 놓지를 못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관계라면 평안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고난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은 내 믿음을 성장시키는 쪽으로 작용하지 내 믿음을 마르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만약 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당신은 점점 더 예배가 무의미해지고 기도가 막히고 말씀을 멀리하게 되었다면 그것이야말로 영적 위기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관계가 당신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루이스는 거룩함을 가장한 감정은 가장 파괴적인 거짓이다라고 말합니다. 스스로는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짜 거룩한 만남이라면 두 사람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더 순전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만남 이후로 자존감이 무너지고 감정이 예민해지고 자꾸 상대의 말에 휘둘리게 되었다면 그 관계는 이미 치유가 아닌 지배의 흐름을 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성령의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그 열매가 당신의 관계 안에 맺히고 있습니까? 이런 경우 많은 이들이 착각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이 훈련하시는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어떤 관계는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 사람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고 있다면 지금 당신이 경험하고 있는 것은 훈련이 아니라 미혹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좁은 길을 가라고 하셨지만 그 길은 하나님을 향한 길이지 사람에게 얽매이는 길은 아닙니다. 루이스는 진짜 하나님의 뜻은 감정이 아니라 열매로 드러난다고 강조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마음이 움직였고 그 사람도 기도해서 만났다고 해도 지금 이 관계 안에 평안이 없다면 응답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이 바울에게 여러 지역을 향한 길을 막으신 사건이 나옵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가 원하던 길이라 해도 막으십니다. 왜일까요? 그 길이 당신의 영혼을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가 계속 무너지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신 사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관계 속에서 자꾸 흔들리고 무너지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마음 약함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 만남이라고 확신했는데도 점점 의심과 불안이 커져가는 이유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루이스는 이런 현상을 거룩이라는 이름을 덧입은 자기 감정의 확대라고 표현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해석 자체가 사실은 내 감정의 과잉 해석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기도하고 만난 사람이라면 그 결과로 지금 느끼고 있는 무너짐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 응답이라는 말을 입에 올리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그것을 성역화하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의심하면 불신 같고 멈추자니 불순종 같고 되돌아보자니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깊이 빠져버립니다. 관계가 무너지고 있음에도 당신은 애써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거라고 되뇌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방식의 신앙은 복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감정에 근거한 결정에 하나님을 동원하는 위험한 태도입니다. 루이스는 이런 상황을 신앙을 가장한 자기중심적 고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관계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만약 그럴 수 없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때문입니까? 아니면 외로움 때문입니까? 아니면 지금까지 쏟은 감정과 시간, 그리고 체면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라면 그 관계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놓지 못하고 있는 지금의 상태는 오히려 당신이 그 관계를 신으로 만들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우리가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집착하는 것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그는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놓아줄 수 있을 때 진짜 힘이 드러난다고 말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응답하신 관계라면 놓아도 다시 만납니다. 잠시 멈춰도 평안이 있고 떨어져 있어도 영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놓는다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조이고 불안하다면 그건 응답이 아니라 감정의 사슬일 수 있습니다.
그 사슬은 당신을 영적으로 질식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모든 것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그 관계 안에서 진짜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이란 감정이 아니라 서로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끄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당신을 기도하게 만들기는커녕 기도조차 하기 힘들게 만들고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시험입니다. 만약 상대가 성경을 함께 보자고 하지도 않고 영적으로 지친 당신을 회복시키기보다는 더 지치게 만든다면 그 관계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루이스는 진짜 응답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선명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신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처음보다 지금이 더 불안하고 무기력해졌다면 그것은 이미 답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처음엔 괜찮았는데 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루이스는 시작보다 끝을 보라고 했습니다. 관계의 시작이 아무리 좋아도 그 끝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혼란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란 속에 계십니까? 아니면 평안 속에 계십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나보다 믿음도 좋아 보였고 예배도 성실히 드렸고 대화도 잘 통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자꾸 숨이 막히고 내 믿음이 식는 것 같았어요. 이 말은 단지 개인의 감정 변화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분명한 영적 흐름의 왜곡이 있습니다. 루이스는 거짓된 응답은 처음엔 천사처럼 다가오지만 결국에는 영혼을 무너뜨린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기도의 응답처럼 다가왔던 그 만남이 지금 당신의 믿음을 지탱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재점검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언제나 진리를 중심으로 관계를 분별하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지금 자유롭습니까? 아니면 매일 내 감정을 눈치 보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함께할 때에는 오히려 더 자유롭고 확신이 생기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거짓된 응답은 당신을 더 조급하게 만들고 계속해서 상대의 말과 행동에 얽매이게 만듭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감정에 더 가까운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기도 이후에 찾아온 평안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혼란과 두려움이 더 자주 찾아옵니까? 루이스는 자기 감정에 취한 상태를 영적 혼동이라 불렀습니다. 혼동은 마치 믿음처럼 보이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당신이 기도했기 때문에 이 만남이 옳다고 믿는 순간 판단이 멈춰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늘 시험하라고 가르칩니다. 요한일서에서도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시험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별입니다. 아무리 기도했어도 아무리 평안했어도 지금 그 열매가 썩고 있다면 그 응답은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통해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말과 태도에 상처받고 의심하고 피곤함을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면 그 만남은 당신을 생기 있게 만듭니다. 말씀이 더 가까워지고 기도가 더 깊어지고 예배가 기다려지는 상태가 됩니다. 반대로 기도하기가 힘들고 상대방의 말에 상처받고 감정적으로 위축된다면 그건 당신의 영혼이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사탄도 빛의 천사로 가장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겉으로 거룩하게 보이는 모습이 실제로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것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상대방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성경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루이스는 신앙의 언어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반드시 신앙적인 사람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합한 것인지는 삶의 열매로 검증되어야 합니다. 혹시 당신은 지금 상대방의 변화 가능성만 바라보며 참고 있습니까? 당신의 선의와 인내를 하나님의 뜻이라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를 명하셨지만 그 인내는 진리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인내에 응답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당연하게 여긴다면 그 관계는 이미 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는 악에게 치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선함이 상대의 이기심에 이용당하고 있다면 이제는 거룩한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쏟은 기도와 노력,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더 망치게 만드는 것은 잘못된 응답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은 당신이 움켜쥐고 있는 것을 놓을 때 비로소 진짜 응답을 주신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지금이 바로 그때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기도로 만났다고 확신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점점 당신을 무너뜨리고 있다면 지금 반드시 점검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관계가 당신의 신앙을 더 깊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당신의 자아를 더 민감하게 만들고 있는지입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이 주신 관계는 자아를 죽이고 자기 중심적인 애정은 자아를 부풀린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기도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당신이 더 예민해지고 쉽게 상처받고 끊임없이 인정받으려 한다면 그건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감정의 착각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관계라면 당신이 상대를 통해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서로를 살리는 도구이지 당신 혼자만 죽어야 하는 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이 감정적으로나 영적으로 끊임없이 희생만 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동행이 아닐 수 있습니다. 기도응답은 무조건적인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함께 순종하는 동반자여야 합니다.
관계에서 오는 평안은 상황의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본질은 평안과 확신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관계의 감정은 평안이 아니라 피곤함과 부담, 그리고 죄책감 아닙니까? 당신은 지금 그 사람 앞에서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있을 수 있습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까? 루이스는 사랑은 서로의 본 모습을 직면하게 하며 그 본 모습 위에서 다시 사랑을 시작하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본 모습을 감추고 꾸며야 유지되는 관계는 기도로 만났더라도 계속 유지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 하나 점검해야 할 지점은 바로 상대방의 태도입니다. 정말로 그 사람이 당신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믿음을 도구처럼 여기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기도와 신앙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 이용합니다. 당신이 기도한 사람이라고 말하면 그것을 자신의 권위처럼 휘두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라는 단어를 사용할 줄 아는 것과 진심으로 무릎 꿇을 줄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처음 사랑을 버린 자를 책망하셨습니다. 지금 그 사람은 처음보다 더 진실하게 당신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처음의 뜨거움을 잃고 무관심해지고 있습니까? 당신의 인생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당신의 영혼을 흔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기도라는 이름으로 계속 흔들리고 있다면 그건 누군가가 당신의 신앙을 약점으로 삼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이 임할 때 담대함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그 담대함은 때로 관계를 멈추고 돌아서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당신이 기도해서 만났다고 해서 그 관계를 반드시 끝까지 유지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의 뜻은 절대 모호하게 다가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금 그 관계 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이 불분명하고 당신의 마음이 헷갈리고 믿음이 후퇴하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분별의 시그널입니다. 좋은 배우자란 당신을 구속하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데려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당신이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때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이미 수없이 갈등하고 수없이 질문했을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만난 사람인데 왜 자꾸 나를 불안하게 만들까? 왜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이 더 멀게 느껴질까? 이 질문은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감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리고 어디로 향하는지를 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불편함은 단지 예민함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적 본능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성령의 열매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의 관계 안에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열매가 시들어가고 있습니까? 성령의 임재는 언제나 그 안에 화평을 동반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의 일상은 끊임없는 오해, 피곤한 대화, 해소되지 않는 감정의 벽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결정에는 반드시 열매가 따라야 합니다. 평안이 없고 기쁨이 사라지고 점점 침묵하게 된다면 그것은 기도응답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관계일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사실은 내가 원하는 결론이 나오기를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이 기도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응답이 무조건 하나님의 뜻이라 여긴다면 그것은 당신의 뜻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뜻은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당신이 소망했던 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진짜 뜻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신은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이 관계를 끝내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는 건 아닐까? 혹은 지금까지의 시간과 감정이 다 헛수고가 되는 건 아닐까 두렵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혼란 가운데 내버려두는 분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무너짐과 혼란이 반복된다면 그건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 당신의 감정이 만들어낸 환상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기준은 당신이 그 관계 안에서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과 함께하며 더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보다 그 사람의 눈치를 더 보게 되었습니까? 기도한 관계라고 해서 무조건 유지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기도의 응답이라면 시간이 갈수록 더 견고해지고 더 명확해지며 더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그 만남이 계속해서 불확실하고 당신의 영적 중심을 흔들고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에게 재조명을 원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사랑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거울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사람이 당신을 어떤 모습으로 비추고 있습니까? 당신을 축복의 존재로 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변화되어야 할 대상으로만 여기고 있습니까? 기도 응답은 당신의 존재를 존중하고 당신의 믿음을 세워주는 사람을 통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끊임없이 맞춰야만 하는 위치에 있다면 그것은 기도 응답이 아니라 의존일 수 있습니다. 결국 당신이 이 관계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져야 합니다. 당신이 기도해서 만났다고 해도 그 응답을 지금의 상황과 삶의 열매로 끊임없이 시험하고 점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처음의 진실함을 잃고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진리 위에 세워지지 않은 사랑은 결국 자기 연민으로 흘러간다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그 자기 연민은 당신을 더 깊은 감정의 늪으로 끌고 갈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늪에서 벗어날 결단의 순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신 사람이라면 왜 나는 이렇게 지쳐 있을까? 이 질문은 결코 가볍게 넘어가선 안 되는 영적 질문입니다. 기도라는 이름 아래 당신이 만든 결론을 정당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실제로 존재하는지를 묻는 깊은 분별이 필요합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의 음성은 고요한 양심을 통해 울려 퍼진다고 말했습니다. 그 고요함이 사라지고 매일같이 의심과 갈등과 혼란 속에 있다면 하나님께 다시 묻는 정직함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진리는 사람을 자유롭게 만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은 자유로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점점 더 매여가고 있습니까? 좋은 관계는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 자유는 방종이나 감정의 해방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는 자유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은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상대의 신앙, 과거, 태도, 언어, 그리고 당신 안에 자리한 불안한 감정들을 덮어두고 애써 괜찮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루이스는 사랑이란 감정을 넘어선 책임이고 선택이며 훈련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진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을 비추는 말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관계가 아무리 달콤하게 시작되었더라도 거기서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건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당신의 욕망이 응답받은 것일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이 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기도가 진심이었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그 순수한 마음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그러나 때로 그 응답은 당신이 원한 방향이 아니라 당신이 반드시 지나야 할 방향으로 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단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때로 깨달음이고, 때로는 멈춤이고, 때로는 철저한 돌이킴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상황을 바꾸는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법도 아닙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것입니다. 처음 기도했던 그 자리, 처음 눈물 흘리며 구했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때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때 당신은 무엇을 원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었던 겸손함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소유하고 싶었던 외로움이었습니까? 루이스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종종 우리의 갈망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고. 당신이 원하는 사람보다 당신에게 꼭 필요한 관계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고요한 평안과 분명한 분별로 다가올 것입니다. 흔들리고 아픈 그 길에서 벗어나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진짜 응답을 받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은 당신을 비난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선택을 수정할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당신의 순종은 시작입니다. 다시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이번엔 결론을 내려놓은 채 그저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십시오. 응답은 반드시 오겠지만 그 응답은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뜻은 언제나 선하며 결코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습니다.